아니, 소리 작아요. 소리 작은 거 맞아요.
작은 거 맞죠?
소리 작아요. 저한테도 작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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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줄이긴 줄였거든요.
작음?
작은 음악회. 어! 나 왼쪽에 소리!
어우.
더러운 드립이군요.
저 왼쪽에 소리가 잠깐 났었어요.
소리 나요?
발소리 같은데?
어, 저 사람 있어요. 사람 있어요. 아까 왼쪽에 아까 보던데 저 멀리 저 이쪽에 이쪽에 있었어요.
그쵸, 그쵸? 제가 소리를 못 들을 수, 수가 없거든요.
있었어요. 이쪽. 근데 그 발소리를 발소리를 들을 정도 아 저기
아! 여기 있다!
아, 있다. 고인물 온다.
노란핀!
고인물 온다.
네, 고인물 있네요.
근데 발소리 들을 정도로 아깝지 않았.
왔다, 왔다, 왔다. 저 진짜 대, 대박이죠?
와, 빨리 녹이시는데?
네, 한 명 더 있어요. 건너, 좀 더 가서. 여기. 저기 드럼통 뒤에.
자, 이거 마, 마무리, 마무리했어요.
네, 감사해요. 드럼, 여기 드럼통 뒤에 한 명.
와, 존나 잘해.
저 원래 졸라 잘해요. 모르셨네.
여기요? 여기?
네, 아니, 여기 밖에. 이, 에스이, 에스이.
아, 저 드럼통. 어, 오케이, 브로.
저걸
오케이, 브로.
여기에 한 명 있어요.
존나 잘해.
제 친구예요. 저 왼쪽으로 그냥 휙 돌게요.
오케이, 그럼, 연막, 연막탄 깐다. 기다려. 어, 연막탄 깠는데?
나이스! 마, 내 에임 봤나?
오케이.
팔 배율 있네. 여기 하나 주세요.
하루의 모든 순간에 I'm falling. 손끝에 닿으면 내 이름 불러줄래?